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충격적인 내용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건강식품의 대표 주자로 알려진 검은콩이 특정 음식과 만나면 치명적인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더 놀라운 것은 이것이 최근 의학계에서 입증된 사실이라는 점입니다. 검은콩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즐겨 먹는 건강식품 중 하나입니다. 예로부터 동의보감에서도 검은콩의 효능을 극찬했으며 현대 영양학에서도 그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충격적인 연구 결과들이 발표되면서 검은콩 섭취에 대한 경각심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먼저 검은콩의 놀라운 영양 가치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검은콩에는 단백질이 20% 이상 함유되어 있어 일반 콩의 2배에 달합니다. 이는 소고기의 단백질 함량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식이섬유도 100g당 15g이나 들어있어 성인 하루 권장량의 60%를 충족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검은콩의 암과 치매 예방 효과입니다. 검은콩 껍질에 있는 안토시아닌은 단순한 항산화 물질이 아닙니다. 이 성분은 암을 유발하는 활성산소를 효과적으로 제거하며 블루베리의 3배, 포도의 5배에 달하는 항산화 효과를 보여줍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검은콩의 이소플라본 성분이 암세포의 증식을 직접적으로 억제한다는 점입니다. 치매 예방 측면에서도 검은콩은 탁월한 효능을 보입니다. 레시틴 성분이 기억력과 집중력 향상에 도움을 주며 특히 콜린 성분은 기억력 관련 신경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의 원료가 되어 노년기 치매 예방에 크게 기여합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검은콩을 규칙적으로 섭취한 노인 그룹에서 인지 기능 저하 속도가 현저히 감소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검은콩에는 비타민 B1, B2도 풍부합니다. 이러한 비타민은 우리 몸의 에너지 대사를 돕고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엽산도 다량 함유되어 있어 임산부의 태아 발달에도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100g당 엽산 함량이 무려 425마이크로그램으로 임산부 하루 권장량의 70%를 충족시킬 수 있습니다. 칼륨과 마그네슘도 풍부해서 혈압 조절과 근육 경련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특히 칼륨은 100g당 1400mg이 들어있어 바나나 358mg의 약 4배에 달합니다. 마그네슘 역시 100g당 280mg으로 견과류보다도 훨씬 많은 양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좋은 성분들도 잘못된 조합으로 섭취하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서울대학교 식품영양학과의 최근 연구에 따르면 검은콩을 특정 식품과 함께 섭취할 경우 암 발생 위험이 최대 3배까지 증가할 수 있다고 합니다.
더구나 치매 위험도 높아질 수 있다는 충격적인 연구 결과도 발표되었습니다. 특히 5가지 식품과의 조합은 절대 피해야 합니다. 첫 번째는 유제품입니다. 검은콩의 피트산 성분이 우유나 치즈의 칼슘과 결합하면 체내 흡수가 방해됩니다. 실험 결과에 따르면 우유와 함께 먹었을 때 칼슘 흡수율이 최대 80%까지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뼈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 반드시 2시간 이상 간격을 두고 섭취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탄닌이 많은 차류입니다. 녹차나 홍차와 함께 섭취하면 검은콩의 철분 흡수율이 70%까지 감소합니다. 특히 빈혈이 있는 분들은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차는 식사 전후 1시간 정도 간격을 두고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커피 역시 같은 이유로 피해야 할 음료입니다. 카페인 성분이 철분 흡수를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고염분 식품입니다. 된장이나 간장을 과다 사용하면 검은콩의 이소플라본 흡수가 현저히 떨어집니다. 이는 검은콩의 항암 효과를 크게 감소시키는 원인이 됩니다. 특히 장아찌나 젓갈류와 함께 먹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짠 음식과 함께 먹으면 검은콩의 항산화 성분이 최대 60%까지 파괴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번째는 아연이 풍부한 식품입니다. 굴이나 호박씨 등과 함께 먹으면 서로의 영양소 흡수를 방해합니다. 특히 성장기 어린이나 임산부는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아연은 면역력 강화에 중요한 영양소이므로 섭취 시간을 최소 2시간 이상 분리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실험 결과 함께 섭취 시 아연 흡수율이 최대 45%까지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섯 번째는 인산염이 많은 가공식품입니다. 탄산음료나 인스턴트 식품은 검은콩의 영양소 흡수를 방해할 뿐만 아니라 체내 염증 반응을 촉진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즉석식품과 함께 섭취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인스턴트 식품에 포함된 화학 첨가물은 검은콩의 항산화 성분을 무력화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것은 소고기와의 조합입니다. 검은콩과 소고기를 함께 섭취하면 체내 철분 흡수가 심각하게 방해받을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영양소 손실을 넘어 헤모글로빈 수치 저하로 이어질 수 있으며 결과적으로 기억력 감퇴와 치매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반면에 검은콩과 최고의 궁합을 자랑하는 식품들도 있습니다. 현미는 검은콩과 함께 섭취하면 단백질 흡수율이 30% 이상 증가합니다. 들기름은 검은콩의 이소플라본 흡수를 돕고 마늘은 항산화 효과를 높여줍니다.
호박이나 양파와 함께 먹으면 영양소 흡수율이 더욱 높아집니다. 검은콩의 활용법도 매우 다양합니다. 기본적인 조리법 외에도 검은콩 두유를 만들어 아침 식사 대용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검은콩 가루를 두유에 넣어 걸쭉하게 만들면 영양가를 한층 높일 수 있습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두유 제조 시 첨가물을 최소화하는 것입니다. 검은콩을 건강하게 먹는 구체적인 방법도 매우 중요합니다. 반드시 6시간 이상 충분히 불려야 합니다. 너무 오래 불리면 영양소가 유실될 수 있으니 12시간을 넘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불릴 때는 반드시 깨끗한 물을 사용하고 실온에서 보관하되 여름철에는 냉장 보관이 필요합니다. 조리할 때는 강한 불보다는 약한 불에서 오래 끓이는 것이 좋습니다. 끓이는 시간은 40분에서 1시간 정도가 적당합니다. 압력솥을 사용할 경우에는 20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하루 섭취량은 성인 기준 30g을 넘지 않도록 합니다. 과다 섭취 시 소화 불량이나 가스 발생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검은콩을 조리할 때는 소금을 나중에 넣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부터 소금을 넣고 끓이면 콩이 단단해져 영양소 파괴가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가능하면 천일염을 사용하는 것이 좋고 요오드가 첨가된 소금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검은콩의 올바른 섭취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건강에 좋은 식품도 잘못 먹으면 독이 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올바른 섭취 방법을 지키면서 검은콩의 영양을 충분히 누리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새로운 영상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견도 꼭 남겨주세요. 다음에는 더욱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